관리법을 알려주는 방송. 안녕하세요. 생방송 건강콜센터의 장민정입니다. 통계를 보니까요, 이 허리 통증으로 병원을 찾는 사람이 한 해에만 무려 사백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중 절반가량이 허리 디스크 때문에 병원을 찾는다고 하는데요. 원인을 보니까 과거에는 노화로 인한 퇴행성인 경우가 많았다면요. 최근에는 잘못된 자세 혹은 생활 습관 이렇게 다양한 원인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생방송 건강콜센터, 그래서 오늘은요, 척추질환의 종류와 비수술 치료법이라는 주제로 방송 준비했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는 동안 무료 문의 전화도 활짝 열어놓고 여러분들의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평소에 허리 통증이나 목 통증으로 고민하는 부분이 계셨다면요, 오늘 저희 쪽으로 그 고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참여 방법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척추 건강지킴이 김욱하입니다. 어, 날씨가 좋아지면서 갑자기 운동을 야외에서 많이 하시면서 다쳐서 아파서 병원에 내원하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어, 갑자기 욕심 많이 내지 마시고요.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시고 운동 강도를 좀 서서히 늘려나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전 오늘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척추 질환을 치료하는 비수술적인 치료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김욱하 원장님과 방송 함께 하시면서 궁금한 부분 있으시다면요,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원장님, 저희가 오프닝하면서 멘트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허리 통증으로 병원을 찾는 사람이 한 해에만 사백만 명이래요. 우리 국민이 오천만 명이니까 거의 뭐 십분의 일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 대표적인 척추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병원에 내원하는 척추 질환 대표적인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협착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협착증은 척추 내로 신경이 다니는 통로가 좁아져서 문제가 되는 것인데요. 다음 화면을 보시면요. 어, 왼쪽처럼 저렇게 신경 주머니가 여유 있게 있어야 되는데 오른쪽에 두 화면처럼 그 주, 신경의 주머니가 좁아지면 그 내에 있는 신경들이 압박을 받게 되고요. 그것 때문에 증상이 유발되는 그런 병이 협착증이 되겠습니다. 허리 협착증이 많은데요. 이분들은 걸을 때에 허리와 양쪽 엉덩이, 다리가 당기고 아파서 걷는 게 점점 힘들어지는 그런 질환입니다.
네.
어, 다음 대표적인 질환이 이제 디스크가 되겠는데요. 디스크는 정상적으로 있지 않아야 될 곳으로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눌러 문제를 일으키는 것인데요. 다음 화면 보시면요. 어, 저렇게 노랗게 칠해진 것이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고 있는 디스크가 되겠습니다. 저렇게 되면 어, 한쪽 엉덩이나 다리가 무척 당기고 아파서요. 어떤 자세를 취해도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무척 그렇게 힘든 그런 질환이 디스크가 되겠습니다.
네. 뭐 다리가 저린지 또 발바닥이 시린지에 따라서 내 질환이 어떤 건지 가늠해 볼 수 있겠지만요. 또 나의 통증 부위가 어느 쪽이냐에 따라서도 척추 어디에 이상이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어, 허리가 좋지 않게 되면 어, 허리와 엉덩이, 다리 쪽으로 통증이 있게 되는데요. 허리만 아파서는 내 척추의 어느 부위가 정확하게 안 좋은지를 추측하기는 쉽지 않은데, 만약에 다리에 통증이 동반이 되면 그것을 유추할 수는 있습니다.
어...
어, 예를 들면 어, 허벅지 바깥쪽에 통증이 있으면 요추 사, 오 번 사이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게 되고요. 어, 허벅지의 뒤쪽으로 통증이 있으면 요추 오 번, 천추 일 번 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것도 또한 환자들마다 좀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통증이 있으면 전문의와 먼저 상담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래서 저는 엉덩이 쪽까지 아파요, 뭐 다리까지 아파요 해서 병원을 찾게 되면은 이제 치료를 받게 되실 텐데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단계적 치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치료들이 있을까요?
네, 어, 항상 여쭤보시는 것이 이제 병원에 내원하면 뭐 시술이나 수술을 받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진 않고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일 단계의 보존적인 치료만으로도 많은 통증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보존적인 치료에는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 운동치료, 그리고 신경차단술 등의 방법이 있는데요. 꼭 명심하십시오. 이 보존적인 치료만으로도 증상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일 단계 치료만으로도 통증이 지속되면 이 단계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어.
그 치료에는 증식주사 치료도 있고요. 신경성형술, 그리고 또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소수이긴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치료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좋아지지 않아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수술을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수술적인 방법에는 어, 고정술, 유합술, 그리고 인공디스크 치환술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네. 먼저 이제 보존적인 치료를 받아보시고 그래도 효과가 없다면 이제 비수술적인 치료를 받아보실 수 있을 텐데 오늘은 그 비수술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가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 살펴볼 거예요. 이건 어떤 치료법입니까?
네, 어, 내시경으로 병변 부위를 크게 확대하면서 병변을 보다 정밀하게 치료하는 방법이 되겠는데요. 한쪽 방향으로는 사십 배 정도 확대할 수 있는 내시경을 집어넣고요. 다른 한쪽 방향을 통해서 치료 도구를 넣어서 여러 척추 질환을 치료하는 그런 최소 침습적인 그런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방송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용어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이 치료법 어떤 장점이 있는 건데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음, 네, 상처가 적기 때문에 상처 부위에 통증이 적고요. 그리고 근육의 손상이 비교적 무척 적다는 것이 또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복이 빠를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무척 빠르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크게 확대해서 병변을 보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매우 정밀하게 그리고 아주 성공률이 높은 그런 치료법이 되겠고요. 척추 마취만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만성 질환을 가지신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워낙 바쁜 일상인데 오래도록 입원하면서 회복할 수는 없잖아요. 일상 복귀나 회복이 빠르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 치료법인 것 같고 어떤 질환들을 치료할 수 있을까요?
네, 어, 처음에 말씀드렸던 척추의 대표적인 질환 두 가지, 협착증과 디스크를 치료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전에는 척추뼈가 어긋나는 척추 전방 전이증에 따르는 협착증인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에 나사못을 이용한 고정술 유합술을 받았는데요. 이제는 그렇지 않고요. 이렇게 척추 전방 전이증에 따르는 협착증에 있는 경우에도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로 효과적으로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로 좋아지신 분들의 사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한 사례는 칠십구 세 어머님이신데요. 어, 허리, 다리 통증을 느끼신 지 육, 칠 년이나 되셨다 그래요.
네, 어, 화면에 보시면 이제 그분의 이 환자분의 엠알아이 영상이 되겠는데요. 육, 칠 년 전부터 허리가 아프고 양쪽 엉덩이가 다리가 아프고 당겨서 힘든 상황이었는데 이제 그런 증상이 점점점 심해져서 고민인 분인데요. 엠알아이에서 보시면 요추 삼, 사 번 사이에는 협착증이 있고 요추 사 번과 오 번 사이에는 척추 전방전이증, 뼈가 약간 어긋나면서 거기에 또 협착증이 있어서 힘들었던 분인데요.
어.
나이를 감안하고 증상이 점점 심해지는 걸 감안했을 때 아, 이 상태로는 나사못을 이용한 유합술 받기에는 이제 힘든 상황이었는데요. 요럴 때 유합술 아니고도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요. 다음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을 통해서 협착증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이 눌렸던 것을 이제 해결하게 되는데요. 어, 이 치료 이후에 걸을 때에 엉덩이와 다리가 당기고 아팠던 그런 통증이 많이 개선되었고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개선이 되어서 지금은 일상생활 활동을 할 때에 거의 별다른 지장이 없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네. 또 이미 한 차례 다른 시술을 받았던 분들이 효과가 없었다면 나는 다른 방법이 없는 걸까 좀 고민을 하실 텐데 어, 다음 사례를 만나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십 대 아버님이시네요.
음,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오 년 전부터 특히 양쪽 발이 차갑고 시린 것이 문제였는데요. 그래서 요추 사, 오 번 사이에 협착증이 있어서 어, 신경성형술이라는 시술을 이 년 전에 받으셨는데 그 시술 이후에도 이제 증상이 별로 좋아지지 않아서 이제 힘들었던 분인데요. 이럴 때 이제 여러 다른 치료를 해도 호전이 되지 않으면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이 좋은 방법이 되겠는데요. 다음 화면 보시면요.
음.
어, 좁아서 신경이 눌렸던 부분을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을 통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어, 그 치료 이후에 차갑고 저리고 시렸던 부분들이 많이 개선되어서 지금은 이제 일상적인 활동을 하시는데 별다른 지장이 없이 좋아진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우, 너무 다행이네요. 이렇게 오래된 통증도 좋고요. 다른 치료 방법을 한번 받아봤는데 효과가 없더라 하시는 분도 좋습니다. 저희에게 허리 통증과 목 통증에 대한 고민 나눠주시면 되겠는데요. 시청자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전화 받아보겠습니다.